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랫동안 제가 방송을 못한 이유가 목에 좀 감기가 기운이 있는데 오미크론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 기침기 감기 있어 목이 잠겨서 며칠 동안 방송을 못했습니다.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우선 방송에 앞서서 제가 그동안에 보니까 제가 우리 회원 관리를 제가 좀 소홀히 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이 섭섭했는지 뭐 빠져나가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아 참 내가 이거 너무 우리 회원님들한테 소홀히 했구나. 그래서 죄송한 마음 그 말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중히 사과드리고요. 그동안에 그 계속해서 지금 우리 여기 보면은 그 구독 옆에 파란 글씨로 가입이라고 되어 있는 분, 그 가입해 주신 전우님들도 많으신데, 그것은 뭐 김병호 전우님, 정원웅 전우님, 박종락 전우님, 박동석 전우님, 김영진 전우님, 권승민 전우님, 이민환 전우님, 또 그 외에 오셨다가 나가신 여러분들 대단히 죄송하고요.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그 외에도 우리 매월 통장으로 정기 후원해 주고 계시는 우리 조동희 회원님, 그리고 전우님, 남윤진 전우님, 박진규 전우님, 이형무 전우님, 김연 전우님, 백영길 전우님, 이상철 전우님, 김연식 전우님, 홍순백 전우님, 이영수 전우님, 김장식 전우님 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시로 지금 또 이렇게 후원해 주고 계시는 김영분 전우님, 반경 전우님, 장성의 김창 전우님, 노열의 전우님, 장재섭 전우님, 최연남 전우님, 백향민 전우님, 정삼채 전우님, 원강우 전우님, 기타 이렇게 보안상 이름을 밝히지 말아달라는 전우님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히 우리 저 해외에서 또 이렇게 후원해 주고 계시는 전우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오늘 뭐 방송 전에 먼저 감사, 또 방송하다 보면 잊어버리고 자꾸 감사의 <laughs> 말씀 잊어버려요. 제일 제가 감사드릴 분들한테 사실 제가 아파서 방송을 며칠 못하면서도 제일 죄송한 게 이렇게 계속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우리 전우님들한테 제가 안부를 못 전하고 이렇게 방송을 못 해드리는 것이 가장 마음에 와서 닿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전우님들한테 더욱더 신경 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좀 소홀히 했던 이해해 주시고요. 또 몇 분은 보니까 그 통장에 들어온 전화번호를 제가 몰라가지고 전화번호를 입금을 해주시는데 그 문자로 어디 사는 누구다, 이름 하고 나와 금액은 나와 있으니까 어디 사는 뭐 전화번호를 이렇게 그냥 난 전화 그냥 문자만 하나 주셔도 그 전화하고 이름하고 이름만 주시면은 등록을 제가 해드릴 수 있는데, 등록을 못하고 제가 관리를 못하고 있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전화도 못 드리고 연락도 못하고, 또 뭐 하기에 전화를 제가 받으신 분들도 제가 전화를 잘 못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앞으로 전화도 가끔 한 번씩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선 방송에 앞서서 우선 뭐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또 이 구독 좋아요가 잘 안 되신 분들, 구독 이 빨간 글씨로 되어 있으면은 손가락으로 타치를 하시면 까만 글씨로 변합니다. 그러면 구독 옆에 알림 그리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 유튜브로 하는 주 목적은 뭐 구독 좋아요가 사실은 가장 큰 보람이죠. 그리고 후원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지금 감사하고요. 이렇게 또 방송 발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시죠. 그 돈으로 뭐 컴퓨터도 사고 카메라도 좀 보충하고 또 출장도 좀 하고 여기 좀 다닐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되기 때문에 대단히 참 크게 저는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봉급받고 뭐 내 노력으로 하다가 보면 살아왔는데 이렇게 후원 받으면서 살아보니 또 처음이라서 정말 관계가 무량해요. <laughs> 제가 사실은 제가 도와드려야 될 형편이 아닌가 하는데 도움을 받는 것 같아가지고 좀 죄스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참 죄송한 마음 그 말기도 없으면서도 뿌듯하고 정말 고맙고, 야 이거 제가 별로 하는 것도 없고 제가 잘 뭐 도와드리지도 못하는데 저한테 이렇게 잘 해주시는 거 보니까, 특히 보시면은 뭐 그렇게 생활이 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하는 게 아니고 상당히 어려우신 분들이 본인 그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마음이 받으면서 기쁘면서도 마음 부담이 많이 가거든요. 대단히 고맙고요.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3월 2일입니다. 오늘이 3월 2일, 어제가 3일절이고 제가 한 일주일 동안 가까이 그 방송을 제대로 못했는데요. 그동안에 보니까 큰 일들이 많잖아요. 지금 당장 현재 대선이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지 않습니까? 대선이 일주일밖에 안 남았고, 그 다음에 또 지금 우크라이나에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소련이 아주 코너에 몰렸죠. 이것도 좀 방송하고 싶고, 또 대선 관계도 방송하고 싶고, 우리 또 이화종 회장이 지금 현재 상당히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조사를 많이 받고 있고, 또 곧 오늘 3월 2일이죠. 오늘 2시에 또 남부경찰서, 남부지방법원에서 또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의 이 재판의 그 심리가 있죠, 오늘. 그래서 세 가지 정도의 제가 방송을 해야 되는데 아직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우선 또 이하종 이야기 먼저 <laughs> 하기 그렇고 하니까 오늘은 대선 관계 이야기부터 먼저 좀 하고, 내일 이런 이하종 회장 그 관계 좀 하고요. 모레는 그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리더십, 푸틴의 리더십이 지금 아주 상당히 어려운 입장에 처해 있는데요. 곧 우리 이하종 회장의 리더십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 리더십에 대한 거를, 제가 리더십이 원래 전공이기 때문에 리더십에 대한 분석, 그리고 현 실태, 문제점, 대책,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방안까지 한번 검토를 하나씩 해볼까 합니다. 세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오늘은 대선에 대해서 먼저 한번 봅시다. 대선 일주일 전인데요. 그 판도 분석을 뭐 제가 깊이 해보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지금까지 쭉 유튜브도 보고 신문도 보고 뉴스도 보고 하면서 저는 여러분들도 다 저보다 뭐 더 관심이 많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거기에 대해서 뭐 할 말은 없는데, 우리가 이제 전우방송 입장에서 이제 무슨 어디를 뭐 이렇게 뭐라 하나, 뭐 지원 응원한다든가 무슨 뭐 지지한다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이런 건 없고, 객관적으로 볼 때 이제 저는 뭐 객관적으로 한 분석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실태를 보면은, 그래서 우선 이것도 리더십의 일종인데요. 이 리더라는 거는 말이죠. 첫째는 그 신뢰감이 있어야 돼. 신뢰, 그죠? 신뢰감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해결 능력이 있어야 되지만은, 믿음이 있어야 되죠. 믿음, 신뢰감이 곧 믿음인데, 그 사람의 인성이 믿을 수 있는가, 이게 참 제일 중요한 게 믿음과 능력이죠, 결국은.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죠. 사상입니다. 사상. 자유민주주의 사상의 능력이 있느냐, 공산주의 사상의 능력이 있느냐, 우리나라가 지금 공산주의 사회냐, 우리나라가 지금 민주주의 사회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그 능력이 뭐 도둑질 잘하는 능력이 있다고 해서 리더가 되는 건 아니고요. 또 도둑놈 잘 잡는 능력이 있다 해서 리더가 되는 것도 아니고, 리더라는 거는 모든 통합적으로 할 수 있는 포용력도 있어야 되고, 이런 사상이 뚜렷해야 돼요. 첫째. 그렇죠? 첫째는 사상, 둘째는 능력, 세 번째는 인성, 자유주의 사상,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것들이 사실 세 가지가 삼일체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 세 가지를 볼 때 그 이재명 후보에는 지금 보면은 그 거짓말 대잔치를 계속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사상이 좀 사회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었는 좌우 사상을 가지고 요즘은 이제 사상이 없어졌어요. 지금 뭐 윤석열 후보도 보면은 사상이 뭐 우파라고는 할 수 없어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이제는 멀티파예요, 멀티파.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제 사상을 자유주의냐 사회주의냐 이거는 구분해야 돼요. 근데 좀 이재명 후보도 좀 사회주의면서 자유주의를 표를, 보수주의 표를 흡수하기 위해서 이제 표명을 하고 이러는데, 그것은 내가 볼 때는 거짓말이 많이 지금 신뢰감이 없다. 세 가지 중에 첫째는 사상도 없고 신뢰감도 없고, 그다음에 능력도 있다고 막 뭐 능력, 경제 능력 있는 뭐 대통령 어쩌고 하는데 경제 능력도 없는 것 같아요. 응? 무슨 뭐 기축통화도 <laughs> 잘 제대로 모르고 말이죠. 뭐 아는 게 없어요. 말은 막 그냥 아는 척하고 뭐 능력 있다 하는데 없고, 그 윤석열을 보면 말이죠. 이 사람은 그 적대감이 없는 그 포용력이 내가 볼 땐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좌도 우도 다 포용하겠다는 그 포용력. 그건 이제 사상은 자유주의 사상이지만, 자유민주주의 사상이지만은 우파도 좌파도 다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들고요. 우선 뭐 박근혜를 무슨 조사하고 할 때도 보면은 그런 생각, 좌파도 우파도 아니고 오직 뭐 자기라 그러죠. 헌법파. 그렇게 보고 안철수도 이 사람이 우리 엄청난 우리한테 그 바이러스 의사 의학 박사고 능력 있고 실력 있고 머리도 좋고 말이고 가족도 대단한 그 모든 사업 성공하고 모든 성공한 사람인데 이 정치에서는 조금 많이 약한 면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이 왜냐 그러면은 물론 이분이 그 우리 컴퓨터 바이러스 이거 퇴치하는 그걸 개발해 가지고 수천억을 받을 수 있는 그걸 안 팔고 우리 전부 무료로 국민에 나눠줘 가지고 우리 컴퓨터를 지금 우리 마음 놓고 쓸 수 있는 이런 엄청난 큰 일을 한 사람이, 이 사람만큼 국민에게 우리 이 과학 발전에 우리 국민들한테 크게 기여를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아주 이런 면에서 난 굉장히 존경하는데, 좀 사상면에서 아직까지 보니까 정립이 안 돼 있는 것 같아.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것은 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우왕좌왕하는 것 같은 거, 이것이 지금 문제가 아닌가 싶고요. 우리가 전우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물론 우리 전우들 관심 가지고 있다 해도 보면은 지금은 정권 교체라는 그 대명제 때문에 윤석열 후보한테 많이 기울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허경영 후보가 사실은 아까 조금 전에 뉴스 보니까 아까 조금 전에 유튜브 보니까 <laughs> 뭐 대한노인회 가가지고 65세 이상 노인에게 220만원 지급 확약서를 전달하고 말이죠. 행사도 하고 하는데, 이론적으로 다 내가 볼 땐 그 양반 이론이 절대 틀린 거 없어요. 다 맞아. 아주 그 천재야, 천재는. 뭐 경제적, 사회적, 뭐 인문학적 모든 면에서 천재는 확실한데, 문제가 하나 있는 것이 바로 독선이야, 독선. 그 사람이 독선만 없었다면은 상당히 그 후보 1위 할 가능성이 높았던 사람인데, 국회의원을 뭐 전부 없애버리겠다, 이런 독선, 그건 독선이거든요. 국회의원을 자기 마음대로 그 300명을 뭐 100명으로 줄여가지고 무급으로 하고 말이지, 다 없애버린다. 이거는 결정적으로 자기한테 지금 크게 마이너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뭐 이재명 씨는 뭐 복수를 하더라도, 에? 복수를 하더라도 <laughs> 정치 보복을 하더라도 모르게 해야 된다고 말이지 이랬다는데, 이 우리 허경영 씨도 너무 정직한 게 탈인 것 같아요. 그런 거 한 정도는 좀 숨기고 갔어야 되지 않았겠냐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것 때문에 내가 볼 때는 지금 가장 국회의원 최소한도 한 이 대명이라도 말이죠, 확보를 했어야 되는데 확보를 못함으로써 지금 어려운 처지에 처하지 않느냐. 그 능력이나 실력이나 뭐 이 사상이나 이론이나 모든 거는 저는 그 사람의 저는 지지하고 인정합니다. 하는데 지금은 정권 교체라는 그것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론보다 현상 타파. 지금 당장 그 문 정권이 우리들한테 준 그 피해가 너무 국민들한테 고통을 많이 줬기 때문에 어떤 고통부터 마취 주사부터 <laughs> 맞고 난 뒤에 뭐 돈도 쓰고 말이지 필요하지, 지금 당장 죽을 병에 누워있는 놈이 돈 천만금 주면 뭐합니까? 이병철 씨, <laughs> 내가 모시던 이병철 그 일가 또 갑자기 이제 나이가 먹은지 생각이 안 나요. 내가 그분들 그 로얄 패밀리 경호를 내가 7년이나 7년 중에 3년을 내가 그 경호를 한 2년 했구나 <laughs> 했는데, 하여튼 그분도 돈 아무리 많으면 뭐합니까? 병원에 입원했으면 소용없잖아요. 일단 퇴원을 해야 돈도 필요하니까 일단 퇴원부터 해야 될 것 같아서 정권 교체가 먼저가 아니겠냐 하는 생각을 갖는 것 같은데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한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들어가 보면 전우방송에서 홈 동영상 재생 목록 커뮤니티를 저는 가끔 제가 올리고 있는데요. 커뮤니티는 이 설문을 하고 이제 뭐 광고도 하고 뭐 예비도 하고 할 수 있는 건데, 여기 대선 후보 중에 가장 애국적이고 국민을 위해서 일할 것 같은 사람은 하고 우리 전우들한테 투표를 했더니 1400명이 투표를 했어요. 18시간 만에. 뭐 하루도 안 지났습니다. 아직. 어저께 저녁 때 한 건데, 심상정 4%, 안철수 3%, 윤석열이 71%예요. 이재명 7%, 허경영 14%. 그리고 허경영도 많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지나간 거 한번 봅시다. 박근혜에게 징역, 인성이 나쁜 사람들의 전성시대인 것 같다. 다음 중 누가 제일 나쁜 인성의 소유자인 것 같나요? 했더니 박근혜에게 징역 20년 구형한 윤모 했더니 13%, 대장동 몸통이 남에게 대씌우는 이모 했더니 68%, 아닌 척 하다가 결정적으로 이적행위하는 안모 했더니 6%, 야당 활동하면서 첩자행위하는 이 대표, 국민의힘 대표는 3%밖에 안 나와요. 그래도 요즘 많이 회복이, 처음에는 오해를 많이 받았, 지금은 많이 회복이 된 것 같아요. 보훈단체장 맡아 전우들 덩치는 이모 회장, 우리 이제 월참 회장도 한번 넣어봤어요. 예, 그랬더니 뭐 여도 9%가 나오네. <laughs> 정치하는데 이거 뜬금없이 한번 넣어봤는데도 그냥, 예, 얘도 9% 나오는 거 보면은 우리 전우들이 여기도 관심이 많다는 얘기예요. 정치도 아무리 바쁘지만은, 예. 월참에 상조비리 수사, 내일 모레 이거 내가 내일 이거 방송하려고 그랬는데, 상조비리 수사가 마무리 단계에 이르고 있는 것 같다. 이 사건의 본질적인 책임은 누구에게 있다고 보나요? 했더니 1억 2천 수수한 월참 이모 회장이 82%, 1억 2천 상조 로비한 유모 사장이 6%, 1억 2천 상조 중개한 김모 회장입니다. <laughs> 김모 회장인데 박모를 잘못했어요. 7%, 사업비 1천만원 받은 이모 사업본부장 2%, 소송비 1천만원 받은 고모 지부장 4%. 결국은 당연히 뭐 회장이 책임이, 다른 사람들 책임이 있겠습니까? 이게 이 사람들이 주고 싶어도 안 받으면 되는 거고, 달라 해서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까지만 하고요. 넘어가서 다시 해야 되겠네. <laughs> 예, 약간 착오가 있었는데요. 하여튼 뭐 제가 보여드릴 거 못 보여드리고 제가 그냥 설명을 해버렸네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커뮤니티 이거 제가 지금 읽어드린 거를 못 보여드려서 심상정 4%, 3%, 윤석열 71%, 허경 14%, 박근혜 15, 윤석열 15%, 여기 이재명 68%, 그리고 이제 이화종 회장이 82%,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왔다는 걸 일단 제가 보여준다는 게 잘못 체크를 해가지고 보여드려서 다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이런 내용들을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요. 우리가 전우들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현실태는 이렇다. 그 문제점이 무엇인가? 문제점은 이제 일주일 남은 사이에 이제 과연 뭐 부정선거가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하는 것이 문제고, 정상적으로 투표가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제가 그 옛날에 서울지구대에 있을 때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부터 제가 있었는데요. 그 선거에 여러 번 저도 참여를 해봐서 알지만은 옛날부터 부정선거는 있었어요. 자유당 시절에는 부정선거가 많았죠. 그 이후에도 조금씩 다 있었습니다. 전혀 없는 건 아닌데 이번에 과연 얼마나 많이 있느냐, 작게 있느냐, 크게 있느냐, 적게 있느냐 이런 건데, 대통령 선거 같은 경우에는 아주 심플하기 때문에 크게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이 지금 요즘은 과학적으로 발전되어 있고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컴퓨터 이렇게 화되어 있고 전산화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위험성이 많이 노출되어 있는데 이것이 잘 될 것인가 보다 좀 걱정스럽습니다만은, 정상적으로 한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우리 전우들 입장에서는 한 70%를 확보하고 있는 후보가 있는가, 후보가 아무리 일반 애들 가더라도 50% 정도는 나오지 않겠냐, 박근혜 수준 이상으로 나오지 않겠냐 하는 뭐 예상을 해봅니다만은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저는 여러분들의 생각도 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에 대해서 확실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조금 신뢰가 될 것 같아요. 이 방송은 3원으로 하게 되어 있었는데 제가 오늘은 녹화 방송으로 하겠습니다. 내일 이 정치 방송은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충성.